대표님, 그 최근에 좀 큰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탄핵이라는 그 후에 사람들이 좀 적극적이지 않은 모습을 좀 보이면서 시장이 좀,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뭐 부동산뿐만 아니라 지금 이번에 나온 그 소비자 심리지수도 상당히 지금 뭐 위축이 돼 있죠. 그렇죠.
네, 시장이 좀 많이 침체돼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 그 댓글에도 보니까 만약에 정권이 바뀌기라도 한다면 요즘에 저희 시청자분들이 가장 관심 많아 하시는 이 재개발이나 재건축 쪽으로도 좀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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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도 요즘 상담하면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거든요. 어, 그거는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예전에 그 이제 그 박원순 시장 때 있죠.
네.
예, 그때를 많이 좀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박원순 시장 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마 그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재개발, 재건축을 막았다. 개발에 호의적이지 않은 정책을 했다. 예, 이렇게 많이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예, 근데, 어, 정확히는 이제 그건 아니에요. 자, 어떤 거냐면요. 이 박원순 시장 때 이제 보면은 왜 이제 재개발, 재건축, 우리가 뉴타운 출구 전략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뉴타운 출구 전략이 뭐냐? 재개발이나 뉴타운으로 구역 지정된 지역을 많은 지역들이 이제 해제를 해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개발에 좀 우호적이지 않은 이런 정책들을 많이 폈다라고 알고 계시거든요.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보면 그게 아니에요. 그 당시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정책을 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음,
그게 이유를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서울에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쌌죠.
네. 그쵸.
자, 아파트 가격이 싸면요. 자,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게 우리가 새 아파트 공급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럼 이제 재개발 재건축, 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새 아파트를 공급을 하고, 근데 새 아파트가 가격이 낮고요. 낮다 보니까 내가 받는 아파트의 가치도 낮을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만큼 예전에는 사업성이 없었다라는 거죠. 재개발 재건축을 진행을 하면. 그러니까 실예로요. 어, 제가 예전에 한번 채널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우리가 이천십이 년, 십삼 년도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왕십리, 서울의 왕십리 뉴타운 있죠?
네.
왕십리 뉴타운이 그 당시에 분양을 했었거든요. 삼십삼 평 기준으로 아마 한 육억 초반대 했었을 거예요. 음. 지금 보면 상당히 싼 가격이죠.
그쵸.
예, 지금은 지금 왕십리 뉴타운이 한 십팔억대 정도 나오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 당시에, 그러니까 십 년 전이죠. 예, 그 당시에 육억에도 안 나갔어요. 예, 그러면서 이 미분양들이 많이 났거든요.
음,
예, 그럼 어떻게 했냐? 이십 퍼센트씩 다 할인 분양을 했다라는 거죠.
왕십리가요?
예. 그래서 오억대, 삼십삼 평에서 오억대 그때 막 분양을 했었어요. 할인 분양하면서.
네.
왕십리 뉴타운뿐만 아닙니다. 인근에 있는 뭐 전동답시 뉴타운도 마찬가지고. 자, 그러면 자, 조합 입장에서는 원래 책정했던 일반 분양가보다 분양을 못했던 거 아닙니까? 그 이제 부담은 누가 지겠어요? 당연히 조합원들이 져야겠죠.
그쵸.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분담하는 추가 분담금이 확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재개발, 재건축에 호의적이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음,
예, 하면 손해예요, 차라리. 자, 어때요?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이 됐을까요?
잘 안 됐겠죠.
잘 안 하려고 했겠네요.
잘 안 됐을 거 아닙니까?
네.
자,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어떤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면 운영비가 들어가면서 계속 이제 매물 비용, 그러니까 진행도 안 하는데 매물 비용은 높아져요. 운영비 계속 들어가니까.
네.
또 이 조합원들 간의 갈등은 심해지고. 자, 그러면은 뭔가 우리가 이제 정책적으로 뭔가를 내놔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시대상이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낮았던 시기고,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 조합원의 이익이 크지 않았던 시기, 어떻게 보면 손해를 볼 수 있는 시기였기 때문에, 그럼 이럴 바에 그냥 재개발 해제하자, 뉴타운 해제하자. 그래서 뉴타운 출구 전략이라는 걸 폈던 거거든요. 근데 그때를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 생각하시고 그때랑 또 대입을 해서 많이 생각을 하시니까 어, 정권이 바뀌면 재개발 재건축 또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자, 근데 중요한 건 사업성이죠. 지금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십 년 전과 비교해보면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세 배 올랐습니다. 세 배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는 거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상대적으로 아주 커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하고 지금하고 상황이 틀리다는 거죠. 뭐 정권이 바뀌고 바뀐다고 하더라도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방향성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죠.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그 당시에 또 하나 또 교훈이 있었습니다. 자, 뉴타운 출구 전략을 하면서 그러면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또 진행이 안 됐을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럼 그러니까 서울의 아파트 공급 끊겼잖아요. 아니, 우리가 서울에는 재개발 재건축 외에는 대안이 없는데 아파트 공급이 끊겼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파트 공급이 끊기면 어떻게 돼요? 그게 사실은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폭등한 하나의 도화선이 됐다라는 거죠. 음. 공급이 끊겨버리면서. 지금 뭐냐? 그때 어쩔 수 없이 그 정책을 써야 했던, 그러니까 뉴타운 출구 전략이라는 정책을 써야 했던 당위성은 있죠. 예, 필요성은 있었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정책을 폄으로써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 폭등이 하나의 큰 도화선이 됐다라는 거죠. 음. 아파트 공급이 끊겨버리면서. 그래서 그 정책이, 그러니까 뉴타운 출구 전략이라는 큰 정책이 실패한 정책이라는 게 입증이 된 거잖아요.
한 오 년, 십 년 지나서요?
예, 지금 현재 입증이 된 거 아닙니까?
네.
예, 근데 그거를 다시 추진을 한다? 재개발 재건축이 바뀐다? 라는 게 사실 논리에 맞지 않죠.
대표님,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얘기가 지금 나와서 그런데요. 댓글에 보니까 그 재개발, 재건축 시장이 많이 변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들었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음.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좀 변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 많아요.
아니, 당연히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예, 시대가 바뀌었으면 정비사업에 대한 것도 바뀌어야죠.
네.
근데 이제 과거하고 이제 많이 좀 바뀐 점이 많거든요. 예, 첫 번째가, 어, 사업에 대한 실질적인 주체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특히 서울시만 보면, 어, 서울에 노후된 데가 많았잖아요. 예, 강북에 노후된 데 많고 또 강남도 재건축할 데 많고 많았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많다 보니까 그러면 그 지역이 한꺼번에 진행이 되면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 재개발, 재건축을 진행하는 데서 물량 조절이 필요했으니까 서울시에서 어떻게 보면은 주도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중앙의 정비기본계획을 세워주고 그 계획에 포함된 지역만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저희 재개발 하고 싶어요 이래도 못하는 지역들이, 아,
원해도 못하는 거죠. 원해, 왜? 할 데가 많으니까 물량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아무리 원한다고 하더라도 못하는 거죠. 그 계획에 포함이 안 되면.
네, 네,
그게 예전에 우리가 서울시, 서울시에서 했었던 재개발, 재건축 방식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면 재개발, 재건축도 관에서 주도를 했던 거죠.
네,
그래서 top-down 방식이었죠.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바, 어떻게 바뀌었어요? 우리가 재건축 같은 경우도 주민 제한하죠.
네.
재개발 같은 경우도 다 주민 제한하죠. 신속통합기획, 모아타운, 역세권 다 주민 제한이죠.
하나하나 다 바뀌었죠.
그죠? 자, 지금은 뭐냐면 예전에 top-down 방식에서 지금은 이제 bottom-up 방식으로 바뀐 거죠. 지금 뭐냐? 예전에는 할 지역들이 많았는데 지금 과거 서울에 지금 수십 년 동안 재개발, 재건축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할 데가 없는 거예요. 자, 할 데가 별로 없으니까 지금 물량 조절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음, 없겠네요.
없죠. 그러면은 많은 지역을 선정을 해놓고 여기서 되는 놈만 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보면 예전에는 top-down 방식에서 지금은 주민 제한 방식으로, 즉 bottom-up 방식으로 바뀐 거고요. 근데 이 bottom-up 방식의 장점이 어떤 거냐면, 자, 우리가 주민 제한을 하려면 어느 정도는 주민들의 중지를 모아서 가죠. 예, 동의서 걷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동의서를 걷고 시작을 하는 거랑 동의서 없이 그냥 갑자기 어, 한번 해봐 이러는 거랑 틀리겠죠.
네,
그러니까 주민들의 동의서, 그러니까 주민들의 중지가 어느 정도 거, 어느 정도 모아진 상태에서 사업을 하면 사업 진행이 상당히 좀 빠를 거 아닙니까?
네,
그게 이제 좀 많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정책적으로도 지금 많이 좀 활성화 시켜주죠. 왜냐면 서울에서도 아파트 공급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서울에 아파트 공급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개발 재건축 외에는 대안이 없잖아요.
네,
어, 절차들이 상당히 좀 간소화됐거든요.
네.
지금 이제 안전진단 같은 경우에도 재건축은 이제 안전진단 진행 없이도 구역 지정도 가능하고 추진위원회 만들 수 있고 조합 설립도 가능하잖아요.
아, 그 기사 봤습니다. 네.
그렇죠. 예전에는 우리가 재건축 스타트를 끊으려면 안전진단을 통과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안전진단이라는 게 뭐예요?
그쵸,
사실은 서울시에서 이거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안전진단을 강화를 하냐, 아니면 완화를 하냐에 따라서 재건축 대상을 좁히냐, 넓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했었던 거잖아요.
실제로 규제 방법으로 썼었죠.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도 뭐 안전진단 없이도 가능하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뭐 삼십 년 안 넘어도 가능하고요. 자, 재개발도 어때요? 우리가 예전에는 몰랐던 재개발들이 상당히 많이, 상당히 많이 생겼습니다. 역세권 개발, 여러분들 많이, 요즘 많이 들어보셨던 모아타운, 그 다음에 신속통합기획 많이 생겼죠.
그쵸.
그러니까 이 재개발이 상당히 다양해졌다는 게 어떤 거예요? 서울에 이제는 할 만한 지역도 많이 없고, 많이 없으니까 각 입지 여건에 맞게 재개발 사업을 좀 활성화시키려고 다양하게 지금 만들어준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만 보더라도 앞으로 재개발 재건축이 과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사업에 대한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빨라졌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대표님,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거의 끝나가는데 오늘 주제에 맞게 이제 재개발 재건축에 관심이 있는 이런 투자자분들께 혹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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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뭐 재개발 재건축 요즘 관심들이 많죠.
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앞으로 이 재개발 재건축이요, 어, 어떻게 보면 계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에 투자하는 이유는 투자자 입장에서 시세 차익에 대한 목적도 있죠. 예, 하지만은, 어, 새 아파트를 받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의미냐면요. 만약에 아파트의 가치가 높아진다라는 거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투자 이익이 커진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받는 아파트의 가치도 당연히 커지는 거니까요. 자, 그런데 최근에 보면, 어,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면서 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죠. 자, 거기에다가 앞으로 공사비는 계속 오르면서 또 서울에 공급이 되는 신규 분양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어, 재개발 재건축을 통한 개발에 대한 이익, 시세 차익에 대한 기대감도 당연히 비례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개발 재건축에 좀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하려고 재개발 시장도 상당히 다양해졌고 재건축에 대한 절차도 간소화되고 재개발에 대한 절차도 간소화, 어, 간소화됐잖아요. 그만큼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 공급할 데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재개발이라던가 재건축 마찬가지로 이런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는 사업성이 나오는 지역, 즉 사업성이 나오는 지역은 아파트의 가치가 높은 지역, 즉 아파트의 가치가 높은 지역은 입지가 좋은 지역이겠죠. 그렇죠? 입지가 좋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시간을 투자를 한다면 향후에 상당한 시세 차익을 거둘 수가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그 단타 쪽으로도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근데 원래 부동산 자체가 시간을 투자를 하는 투자입니다. 그럼 이 시간을 제대로 된 입지에 내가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나중에 상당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게 재개발 재건축이거든요. 그 다음에 서울은 그만큼 이제 할 데가 많이 없잖아요. 노후되고 사업성이 좋은 지역들은 거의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은 투자에 대한 리스크가 적은 게 지금은 재개발 재건축이거든요. 대안이 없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서울 같은 경우는 예, 대안이 없기 때문에 어, 재개발 재건축에 큰 관심을 좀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재개발 재건축 사실은 하면은 투자 금액 상당히 높죠. 또 뭐 한남뉴타운이나 이런 데는 뭐 투자 금액이 뭐 몇십억씩 들어가야 되고, 여러분도 잘 아시는 재건축 투자도 하, 하더라도 또 몇십억씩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어, 소액으로 갖고 계시는 분들도 투자할 수 있는 게 이런 정비사업입니다. 재개발. 예, 소액 갖고 계시는 분들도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거든요. 자, 어떤 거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용산의 서계동이라든가 청파동, 불과 오 년 전만 하더라도 다 일억 이하 투자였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다 후보지로 지정되거나 선정이 되면서 다 오, 육억 투자, 뭐 칠억 투자가 된 거잖아요. 이분들 다 시간 투자한 거 아닙니까? 지금도 서울에 이렇게 지정돼서 가격이 오를 만한 지역이 소액으로 들어가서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그러니까 소액으로 갖고 계시는 분들도요, 희망 잃지 마시고요. 내가 만약에 투자를 잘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은 그 투자 금액 대비 시세 차익뿐만 아니라 내 집 마련에 대한 길도 열리는 거잖아요. 근데 아직 서울에 많이 남아 있어요. 이런 지역들이 노후되고 입지 좋고 그 다음에 소액 투자가 가능한 지역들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시드머니가 좀 적으신 예, 분들 같은 경우에도 희망 잃지 마시고 우리 저희랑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시면, 제가 가끔가다 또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예, 말씀 많이 드리니까 어, 그런 분들도 투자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으니까 저희 채널 항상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시면 아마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벌써 이십사 년도도 예, 벌써 지금 이제 일 년이 지나갔네요. 예, 여러분들 일 년 동안 예, 저희, 어, 정창래 부동산 성공투자 항상 사랑해 주시고 예, 관심 있게 예, 지켜봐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항상 더 좋은 정보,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